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매단지 오토허브 주식회사 올뉴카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에서 생산한 검정색 그랜져HG 차량입니다. 옵션은 에이치지 삼백 가솔린 노블 모델입니다. 생산 연식은 이천십일 년에 등록되어졌습니다. 사고 유무는 무사고 차량으로 분류되며 교환 부위는 없습니다. 실주행거리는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로 정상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은 실내 보관으로 깨끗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판매하려고 하는 가격은 칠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려고 합니다. 저희 오토허브에서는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이내에 엔진 미션을 보증하고 있습니다. 문의하실 연락처는 공일공 육육육공 팔이오이로 연락주시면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오토허브는 경기도 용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